이거는 보통 하루에 두 번씩 일어나는 것 같은데 모기가 존나 앵앵거려. 모기가 갑자기 잉 막 귀에 들러붙어가지고 좀 소리 개킹받아. 근데 맨날 있어, 맨날. 모기 진짜 어디로 들어오는 거야? 아, 모기 진짜 개빡치네. 아, 모기. 오늘 밖에 나가려고 했는데 또 나가기가 귀찮네. 귀찮고 재미없고 할 것도 없고 돈도 없고. <laughs> 미쳤냐, 야? 아, 여튼간 모기 너무 킹받아. 진짜. 모기가 속도가 좀 빨라. 순발력이 내가 그렇게 안 좋은 것 같아. 팍 잡아버리면 되는데.